안녕하세요. 세계인형박물관 학예사 김진경입니다. 예, 오늘은 박물관 길 위의 인문학 인형으로 통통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 세계인형박물관에 있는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가 담긴 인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나중에 박물관에 오시면 하나씩 맞춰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먼저 마트료시카 인형을 소개하겠습니다. 마트료시카 인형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대표적인 러시아 인형이에요. 인형 안에 인형이 들어가서 사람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인형인데요. 이 인형이 원래 일본에서 유래된 건 혹시 알고 계세요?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인형은 1890년 러시아에서 처음 만들어졌는데요. 원래는 러시아에서 아주 처음 탄생하였다기보다 러시아 사람들이 일본의 칠복신이란 인형을 보고 러시아 스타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칠복신이란 인형은 원래 7명의 복을 주는 신이죠. 그래서 원래는 일본에서는 좀 할아버지 신의 모습으로 이제 그려져 있던 건데, 그거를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보고, 아, 이건 너무 재밌다, 러시아 스타일로 만들면 더 좋은 게 되겠다 싶어서 지금의 마트료시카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 만든 마트료시카는 8피스로 나와서 한 손에 닭을 든 러시아 전통 여성, 농촌 여성의 모습, 그리고 남성의 모습, 이렇게 한 가족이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러시아 사람들이 너무 이 인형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1924년에 세메노보라는 지방에서는 이 인형을 조금 더 재밌게 디자인을 발전시켰는데, 그게 어떤 형태냐면, 마트료시카가 인형이 이게 뚜껑을 열면 인형이 더 이제 다른 작은 인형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 이제 형태의 재미를 살려서 인형이 커질수록 배 부분에 꽃그림이 피어나도록 그림을 그린 거죠. 이게 정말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러시아 마트료시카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빨간색, 노란색 마트료시카가 되게 많아요. 그 인형을 이제 전통 마트료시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도 제일 많이 만드는 마트료시카 종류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그치지 않죠. 이제 그런 이제 전통 마트료시카가 나왔고, 또 이제는 이 배 부분을 또 다르게 활용을 해요. 이야기를 그려넣는 거죠. 왜 인형이 커질수록 인형의 배 부분이 더 커지잖아요. 그래서 옛날 전설이나 신화, 이야기 등을 이제 배 부분에 그려 넣어서 인형을 하나씩 열어갈 때마다 이야기가 전개되는 방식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박물관에는 겨울 마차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러시아 황제의 모험담에 관한 이야기가 이렇게 배 부분에 하나씩 그려져 있는 마트료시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러시아 마트료시카가 일본 마트료시카를 흉내내서 만든 거지만, 그 일본의 마트료시카 인형도 완전히 독창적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게, 이 큰 거 안에 작은 거가 들어가는 형태가 원래는 중국 상자에서 유래한 거예요. 왜 우리 이제 상자, 선물 상자 같은 거 보면 큰 상자 안에 작은 상자가 들어가는 거 있죠. 이제 거기서 일본은 그 중국 상자를 인형의 형태로 만들었던 거고, 그 인형의 형태가 러시아로 넘어와서 아주 러시아스러운 지금의 마트료시카가 된 거죠. 중국 상자는 1000년쯤에 중국 송나라에서 나왔고요. 옛날에 중국에서도 사리 같은 귀중한 걸 보관할 때 이 중국 상자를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트료시카 인형 하나를 보더라도 나라를 거쳐가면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좀 알 수 있고요. 네, 이 마트료시카는 행운과 다산 이렇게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마트료시카의 모양이 가족 중에 누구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제일 큰 인형이 아기들을 안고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 큰 인형에 붙여진 마트료시카라는 이름은 러시아로 엄마를 뜻하는 여성 이름 마트료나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트료시카를 다른 말로 하면 엄마 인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재미있는 옷차림의 인형은 호주의 스웨그맨이라고 하는데요. 호주에서 옛날에 양의 털을 깎던 노동자입니다. 이제 양의 털을 이 농장에서 저 농장으로 떠돌아다니면서 양의 털을 깎아야 했기 때문에 이런 옷차림을 하고 있고요. 행색을 보면 짐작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사실 반노숙자 같은 생활을 했어요. 근데 호주 사람들은 이렇게 스웨그맨들이 이제 옛날에 양의 털을 많이 깎아야 할 때 많이 고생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스웨그맨을 되게 기념하고 기리는 이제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웨그맨을 기리는 노래가 월칭 마틸다라고 있는데요. 호주 사람들한테 너무 사랑을 받아서 호주가 국가 투표를 할 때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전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주 사람들이 뉴질랜드하고 특히 럭비 경기를 할 때면 국가 대신 월칭 마틸다 노래를 연주하곤 하고요. 또 재밌는 거는 뉴질랜드는 하카 아시죠? 이제 그거를 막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경기를 하는데, 이게 보시면 모자에 코르크마개 4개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워낙 야외 생활을 하니까 파리를 쫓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호주는 파리가 좀 지독하기도 하고 계속 밖에서 생활을 하니까 이 swagman들을 많이 쫓아다닌 거죠. 그래서 swagman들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귀찮아서 아예 코르크마개 4개로 이렇게 모자에 매달아서 파리를 쫓는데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인형들을 보면 좀 재밌기도 하고 따뜻한 부분이 있는 게, 이렇게 이제 swagman은 한 시대를 살다가 이제 사라진 직업이에요. 이제 기계가 발달하고 양의 털을 많이 대량으로 깎잖아요. 그렇게 사라졌지만 호주 사람들은 이렇게 인형으로 만들어서 지금도 swagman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유럽의 굴뚝 청소부 인형인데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겨울에 난방을 하면 온돌로 난방을 하잖아요. 근데 유럽은 옛날부터 벽난로로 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벽난로로 난방을 할 경우에는 온돌과 다르게 연기가 나죠. 연기가 이제 굴뚝을 통해서 빠져나가지 않으면 불이 났다고 해요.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이 화재에 대한 공포가 옛날부터 많이 있었고, 이제 굴뚝 청소부가 굴뚝을 청소해 줌으로써 화재가 나지 않기 때문에 굴뚝 청소부를 화재를 막아주는 고마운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굴뚝 청소부가 행운의 상징이에요. 아침에 길을 가다가 굴뚝 청소부를 만나면 행운이 온다는 믿음이 있고요. 작은 굴뚝 청소부 인형을 만들어서 선물을 하면 행운을 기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메리 포핀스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영화에 보면 굴뚝 청소부들이 단체로 나와서 춤을 추는 장면이 있어요. 그때 이제 하는 노래 가사가 우리는 행운이라는 애예요. 굴뚝 청소부 보면 꼬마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꼬마들이 이제 막 얼굴에 검댕을 묻히고 옷도 막 찢어진 옷을 입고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유럽에서 이제 굴뚝이 좁았을 때는 애기들만 들어가서 청소를 했대요. 근데 그것도 그렇게 뭐 이렇게 큰 애들이 아니고 6살 이렇게 그런 애들이 들어가서 청소를 했던 거죠. 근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굴뚝이 얼마나 위험한 곳이에요. 높기도 하거니와 뜨겁잖아요. 그런 굴뚝에 들어가서 사고를 많이 입기도 하고, 그 어둡고 컴컴한 곳에 들어가서 상처나 부상을 많이 입어서 사람들이 그걸 지켜보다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해서 이제 굴뚝을 크게 만들고 애들은 못 들어가게 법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찰스 킹즐리의 물의 아이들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네, 그렇게 소설이라든지 수필을 통해서 많은 유럽의 이제 작가들이 굴뚝 청소부 아이들의 어려움과 그 고달픈 삶을 많이 그렸어요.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앞서 얘기했던 스웨그맨처럼 그렇게 이제 어려운 일을 했던 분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문화가 남아있는 게 아닌가, 그런 건 우리가 좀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마리오네트 인형인데요. 마리오네트 인형은 줄을 움직여서 줄을 이제 조종해서 인형을 움직이는 거여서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인형이기도 합니다. 뭐랄까, 이제 인형이 그냥 놔두면 이제 무생물이잖아요. 근데 이제 줄을 움직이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효과를 주고요. 아마 그래서였는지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 때부터 많이 만들어 왔던 인형이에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네브로스 파스톤이란 이름으로 이 이제 도자기 같은 걸로 이렇게 줄을 연결해서 만들었고요. 그게 로마 시대에 더 발전했고, 근데 이제 지금처럼 목각으로 마리오네트 형태가 이제 잡힌 것은 르네상스 시대 시칠리아에서 시작된 거예요. 시칠리아에서 원래는 교회에서 성경을 재밌게 가르쳐 주려고 만들어서 성경상의 이제 한 장면들을 인형으로 연출을 한 거죠. 그래서 뭐 교회에서 이제 성경의 이야기들을 인형극으로 풀어낸 건데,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서 그걸 보다 보니까 조금 지루했나 봐요. 이야기가 좀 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밖에서 막 이게 시중에 떠돌아다니던 이야기들, 신화나 민담을 인형으로 이렇게 많이 구현을 해서 좀 유럽 전역에 확산이 됐고요. 마리오네트가 프랑스에서는 기뇰이라는 인형 형태로 발전을 하고, 오스트리아에서는 또 음악과 결합해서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근데 체코에 이르러서는 17세기, 18세기 체코에서 좀 독특하게 발전을 했어요. 당시 체코는 독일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서 이제 극장에서 공연을 하려고 하면 독일어를 써야 됐던 거죠. 독일어를 써야 됐는데 체코 사람들이 이제 그러기가 싫잖아요. 이제 자기의 언어와 문화를 지키고 싶으니까 마침 유행하던 마리오네트를 길에서 마리오네트로 공연을 하면서 체코어로 공연을 하면서 나라 말을 지켜내게 됐고요. 이렇게 좀 민족주의와 결합한 각별한 형태로 발달한 체코의 마리오네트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체코에선 더 많은 사람들이 마리오네트를 만들고 그렇게 발전하면서 어느새 지금은 체코가 마리오네트의 본고장처럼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세계문화유산으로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이제 마리오네트가 올라가 있지만 뭐 사람들이 이제 지금은 마리오네트 하면 좀 체코를 많이 떠올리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네, 필리핀 인형입니다. 예, 필리핀 인형인데 의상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예, 의상이 화려하죠. 이게 요새 이제 많이 하는 말로 시스루 의상인데요. 저는 이제 처음에 이 인형을 보고 약간 무슨 앙드레 김 옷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필리핀 남성 전통 의상이에요. 이름은 바롱 타갈로그라고 해요. 근데 좀 이제 뭐 아시아의 남성 전통 의상이라고 하기에는 아주 독특한 형태죠. 그런데 여기에도 사연이 <laughs> 있습니다. 필리핀 남자들의 원래 옷차림은 긴 셔츠였어요. 긴 셔츠였는데 필리핀이 아시는 것처럼 스페인의 식민지였죠. 스페인의 식민지여서 스페인 사람들이 필리핀 사람들한테 이제 요구를 한 거예요. 안이 비치는 옷을 입어라. 그 이유는 너희가 총을 숨길지도 모르고 돈을 훔칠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그거를 그렇게 하는지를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투명한 옷을 입으라고 한 거예요. 사실 이제 많은 나라가 식민지 역사가 있긴 하지만 너무 모욕적인 거죠. 필리핀 사람들이 그 모욕적인 상황을 이제 견뎌야 했던 건데 일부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그런 움직임이 생긴 거죠. 아, 그래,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투명하게 입겠다. 하지만 예쁘게 입을 거야. 그래서 장식을 한 거예요. 술을 놓거나 뭐 화려한 그 무늬를 덧붙이거나. 그래서 이렇게 화려한 모양이 되어서 지금의 바롱 타갈로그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수모를 좀 민족의 자존심으로 승화를 시킨 경우인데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제 필리핀 대통령궁을 방문하는 외국 정상들은 이 바롱 타갈로그를 입는 풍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정상들도 가서 입기도 하고요. 필리핀에서 이렇게 무슨 국제적인 행사가 열리면 꼭 같이 이렇게 옷을 입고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남자 의상에 바롱 타갈로그가 있다면 조금 비슷한 의미로의 여성 의상은 마리아 클라라라는 옷이 있습니다. 옷 이름이 좀 사람 이름 같은데요. 네, 사람 이름이 맞고요. 예, 이 마리아 클라라라는 옷은 호세 리잘이라는 사람이 쓴 나를 만지지 말라는 소설에 나오는 여성 주인공의 이름이에요. 이 여성 주인공이 스페인 식민지의 치하에서 독립운동을 하는 남성 주인공을 돕는 좀 멋진 여성으로 나와서 필리핀 사람들이 이 여성 주인공을 기리는 뜻에서 그 소설 속에 있는 여자의 옷을 만들어서 마리아 클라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은데벨레 인형이에요. 아프리카 인형을 보면 이렇게 좀 아주 현대적인 느낌이 오히려 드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예, 이렇게 아프리카가 구슬공예가 되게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구슬 인형을 많이 만드는 부족이기도 한데, 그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무문자 사회라고 해요. 그래서 문자가 없어서 옛날부터 문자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의사를 전달하는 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시각적인 이미지로 전달하는 게 되게 발달이 돼 있고요. 남아프리카 은데벨레 부족의 구슬 인형은 그런 문화를 잘 보여주는 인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성인 여성의 옷인데요. 앞치마 같은 걸 두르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조골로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조골로는 그냥 이제 장식을 하는 게 아니고 구슬을 배열을 해서 집안에 대소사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뭐 우리 아들이 이제 군대에 간다. 뭐 우리 아들이 결혼을 할 거다. 우리 집에 딸이 태어났다. 이런 일을 구슬로 무늬를 배열을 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이제 알아본다는 거죠. 이게 되게 좀 우리처럼 문자에 익숙한 사람들한테는 좀 낯설 수 있는데 남아프리카에는 이렇게 구슬로 자신의 상황을 표현하는 문화가 발달을 했고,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또 은데벨레 부족은 이제 마을에 가면 이제 집집마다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은데벨레 부족의 마을이 유럽 예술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마을이라고 할 정도로 독특한 분위기를 볼 수가 있는데, 은데벨레 부족에서는 그냥 엄마들이 벽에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엄마가 딸에게 가르쳐주고 또 딸이 그 딸에게 가르쳐주는 식으로 그 이제 이런 문화가 전해져 내려오는데, 사진을 보시면 색깔을 많이 쓰지 않아요. 6가지 안에서 색깔을 쓰면서도 되게 단순한 선과 색으로만 조합을 했는데 어느 현대 미술 못지않은 되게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걸 알 수 있고요. 에스더 메훌랑구라는 은데벨레 부족 여성은 50세가 넘어서 이 이제 은데벨레 독특한 벽화로 세계적인 전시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문화를 보면 은데벨레족의 구슬도 있고요. 이제 가나 같은 경우는 talking drum이라고 있어요. 예, 그거는 뭐냐면 말하는 북인데 북소리로 의사를 전달하는 거죠. 누가 왔어요. 이거를 그냥 음악으로 쳐서 전달하면 다른 사람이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예, 그런 문화가 발달을 해서 언어가 아닌 다른 수단으로 그렇게 의사나 상황을 전달하는 게 발달해 있습니다. 예, 은데벨레 부족 마을도 보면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벽화를 통해서 자신의 상황이나 기분을 이제 전달하는데, 그래서 재밌는 일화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아프리카가 이제 되게 모두 유럽의 이제 식민지였잖아요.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의 식민지였죠. 그때 옛날 식민지였을 때 자기들끼리 <laughs> 의사 표현을 할 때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뭐 이렇게 뭐라고 하면 이제 은데벨레 사람들만 알아듣는 거죠. 네덜란드 사람들은 모르는 걸 의사 신호를 한 적이 있고요. Talking drum 같은 경우도 유럽 사람이 이제 콩고에 갔었는데 이상하게 저기 아프리카 사람이 와가지고 계속 북을 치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하는 건지 몰랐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여기 유럽 사람들이 와서 무엇을 하고 있다를 자기 부족함께 전했다는 게 있어요. 네, 그렇게 우리는 좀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무문자 사회에서는 이런 다른 시각 언어, 그 음악적 언어, 청각 언어로 의사를 전달하고 그쪽 방면으로 아주 뛰어난 걸 알 수 있습니다. 은데벨레 부족 같은 경우도 구슬의 색깔의 배합에 따라서 뜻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놀랐던 게 뜻이 다를 수는 있겠죠. 표현하는 데 따라서. 근데 그거를 이제 다른 사람이 보고 안다는 거예요. 그 언어의, 구슬 언어에 특화되도록 발전을 하는 거죠. 예, 그런 문화가 이제 발달이 돼 있습니다. 네, 이 탑시 터비 인형인데요. 이름이 좀 어려워요. 탑시 터비. 이제 영어 단어 찾아보시면 이게 뒤죽박죽이란 뜻인데, 또 위로 올라가던 것이 아래로 떨어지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요. 요 인형은 원래 이제 미국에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그 엉클 톰스 캐빈이라는 이제 소설이 이제 흑인 소녀와 백인 소녀가 나오는데 그 주인공을 본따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흑인 소녀 이름이 탑시였고 백인 소녀 이름이 에바였어요. 탑시 and 에바란 이름으로 만들어진 인형인데, 자, 인형을 보시면 한 인형에 두 개의 몸이 있어요. 이쪽으로 하면 백인이고요. 뒤집으면 흑인이에요. 그래서 처음 만들어질 때는 탑시가 흑인 소녀죠. 에바가 백인 소녀인데, 그러니까 이 소설에 나오는 흑백 소녀 주인공들을 모델로 만든 거죠. 그런데 이 인형이 이제 처음 나와서 조금 사라졌어요. 사람들한테 잊혔는데 한 50년쯤 뒤에 이제 다시 나오면서 이제 탑시 터비로 이름이 바뀌어서 다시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게 됐고, 지금은 엘사 안나, 청소하는 신데렐라, 드레스 입는 신데렐라 이런 식으로 위아래가 바뀌면서 다른 캐릭터를 연출하는 인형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고요. 미국에서 시작해서 그런지 미국에서 특히 좀 많이 만들어지는 종류의 인형이에요. 이 인형 보시면 좀 재밌죠. 좀 이렇게 인물을 바꿀 수 있는 인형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인형입니다. 네, 그림자 인형인데요. 예, 우리 이제 뭐 그림자 놀이 집에서 많이 하잖아요. 동양에서 특히 발달한 인형이에요. 빛을 통과해서 이제 그 인형을 움직이면 이제 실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그림자 인형은 특히 아시아에서 발달을 했습니다. 인도와 중국을 중심으로 많이 발달을 했고요. 인도도 아주 오랜 옛날부터 이제 신화나 설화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요. 중국은 한무제 때 이 한무제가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온 것 같은 효과를 보여준 데서 시작했고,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림자 인형극이 되게 발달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제 원나라가 있을 때 이 그림자 인형이 터키나 다른 지역으로 많이 이제 전파가 됐고요. 아시아 전역에서는 그림자 인형을 많이 공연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2000년도 더 된 옛날에 그림자 인형을 만들었는데 재료가 투명하잖아요. 그 재료가 뭘까요? 네, 이게 동물 가죽이에요. 동물 가죽을 통해서 우리 왜 포 만들듯이 이제 얇게 만들어서 빛이 통과할 수 있도록 만들었던 거고요. 동물 가죽에 채색을 해서 이런 효과를 냈던 건데, 되게 좀 신비롭기도 하고, 옛날은 특히 되게 밤이 어두웠잖아요. 그 어두운 밤에 동네 한켠에 불을 켜놓고 음악을 연주하기도 하고 대사를 하는 사람도 있고 공연을 하는 사람이 있고, 지금으로 치자면 영화에 거의 맞먹는 종합예술인데 그렇게 공연을 해왔습니다. 터키 건너가서는 약간 만담 형태로 발전을 하고요. 그리스로 또 넘어가기도 하고, 18세기에는 유럽 사람들에게 또 많은 영감을 줬습니다. 그래서 동양은 칼라로 시작해서 이렇게 이제 가죽으로 칼라로 이제 공연을 하는데 반해서 서양에서는 좀 그냥 까만 그림자 인형이 발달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만석중 놀이라고 해서 절을 중심으로 발달을 했었는데 그렇게 이제 대중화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림자 인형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볼 수가 없는데 동양의 여러 나라에서 공통적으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해온 인형극이 그림자 인형입니다. 네, 오늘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께 박물관에 있는 여러 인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우리 박물관에 있는 인형의 일부고요. 네, 언젠가 시간이 된다면 박물관에 직접 오셔서 더 많은 여러 나라의 인형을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